자, 이어서 하겠습니다. 자, 어, 십이와 십사의 공배수, 어, 공배수, 오와 이 공약수다. 누가 A와 B가. 그럼 이때 여기서 어, 가장 작은 수를 구하라. 가장 작은 수가 되려면 분모는 최대가 되면 되고 분자는 최소가 되면 이 분수가 최소의 분수가 되겠죠. 자, 그래서 오와 십이의 최대 공약수는 오이고 십이와 이십사의 최소 공배수는 이, 음, 사 곱하기 삼 곱하기 칠 해서 얼마? 팔십사 이렇게 되겠죠. 그럼 확인해 볼까요? 십이, 십사, 이, 육, 음, 칠. 아하, 그래서 음, 육, 칠이니까 이 곱하기 육 곱하기 칠 하면 팔십사 이렇게 되죠. 그래서 정답은 오분의 팔십사 이렇게 간단하게 구할 수 있습니다. 개념 문제입니다. 사실은 그냥 단순 연산이 아니니까 내가 개념적으로 이해를 해야겠다 이렇게 생각해야 됩니다. 자, 그래서 이런 문제를 각각 구할 수 있다. 어. 그리고 아, 어려운 문제 하나만 더 해줄까요? 자, 이십이 번 문제 볼게요. 자, 가수, 가수 오디션을 보는데 한 번에 여섯 명씩 오디션을 보면 마지막에 세 명이 남고 아홉 명씩 오디션을 봐도 세 명이 남는다. 근데 다섯 명씩 오디션을 보면 남는 사람이 한 명도 없고 라고 했죠. 자, 그러면 오디션 지망생은 백 명을 넘지 않는다고 한다. 이때 지망한 사람은 모두 몇 명인가? 자, 그러면 일단은 여섯 명씩, 자, 이건 세 가지 조건이 붙네. 그죠? 여섯 명씩 보니까, 자, 식으로 적어볼까요? 표현을. 자, 오디션에 지원한 사람 수를 n명이라고 하면, 자, n 나누기 육을 했더니 몫은 모르겠다. A라고 합시다. 나머지가 삼이다. 그리고 아홉 명씩 조를 짰더니 어, 똑같이 몫은 B고 나머지 삼이더라. 그리고 했더니 나머지가 없더라. 즉 나눠 떨어지더라. 즉 여기서 알 수 있는 사실, 오의 배수임을 알 수 있죠. n이 오의 배수 중에, 그러면 오의 배수 중에, 자, 오의 배수이고 그 다음에 백 미만이었나요? 그죠? 넘지 않는다. 백 이하군요. 그죠? 그러면 음, 이런 수들 중에 어떻게 요 두 가지 조건을 동시에 만족하는 수, 즉 좀 전에 요런 거 했죠. 나머지가 삼이다 라고 했으니까, 그죠? N이란 수는 여기서 또 알 수 있는 사실은 육과 구의 공배수에 삼을 더한 수가 되겠죠. 그래서 요런 수들 중에 오의 배수 딱 걸리는 애 찾으면 되겠죠. 그러면 일단 두 번째 조건에 있는 수부터 나열해 봅시다. 자, 육과 구의 공배수 더하기 삼, 육, 구, 어, 십팔이죠. 최소 공배수가. 그럼 십팔 더하기 삼에서 이십일, 그럼 삼십육 더하기 삼에서 어, 적어줄까요? 하나씩. 음. 그러면 육과 구의 공배수는 십팔, 삼십육, 오십사, 어, 칠십이, 구십, 음, 그 다음 백 넘으니까 여기다가 삼을 더하면 n이라는 수는 이십일, 삼십구, 오십칠, 칠십오, 구십삼인데 이 중에 오의 배수가 누가 있느냐? 여기 딱 걸렸네. 칠십오. 그래서 정답 n이란 수는 칠십오가 되겠다. 칠십오 명이 정답. 맞죠? 음, 이런 식으로 조건들을 나열해서 푸는 거니까 선생님은 쉽지만 니들도 이렇게 잘 흉내를 내야 됩니다. 알았죠? 어. 자, 그래서 여기까지. 음. 자, 요 단원의 과제는 똑같이 어, 사십오 쪽까지가 되겠고요. 어, 사십오 쪽까지. 어, 이거 보여주면 안 되는구나. 그래서 질문은 따로 톡으로 부탁드리겠습니다.